아니, 무슨 게임을 10시간을 해.
너가 하자며. 어? 너가 하자고 했잖아. 어? 내가 하자고 했잖아, 이 새끼야.
놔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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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나 갈게. 아, 54분.
아, 깜짝이야.
눈 깜빡하면 집이었으면 좋겠다. 아? 이게 뭐지?
눈 깜빡 아니야. 사용 방법.
진짜 얼탱이가 없네. 이렇게 수상하게 써놓으면 누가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볼게요.
1972 저도.
그만! 너희들 왜 자꾸 놀리는 거야? 네 녀석들 마지막으로 여자친구 있던 게 언제야? 어? 언제냐고! 말을 해!
우린
없었어.
1972 저도.
여보세요?
정확하게 몇 호야?
17층 1호.
17층 1호? 알았어. 지금 어디야?
근처에 문제가 좀 있어서.
아무튼 빨리 높은 건물 위로 올라가.
어?
지금 해운대에 쓰나미가 오고 있어.
어?
저는 변기에다 얼굴을 박고 몸이 축 늘어지겠지만 안 사셔도 됩니다.
오빠야.
좀 묶어.
얘들아, 탐험 모드 열자.
몹시 건방진 태도를 보입니다.
경계 경보를 발령하라.
다들 들었겠지? 경계 경보다.
공격해온다. 무기를 준비해.
안전장치 해제함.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발사.
1970년
하루 종일.
6.